강렬한 일렉기타 사운드와 함께 경쾌한 리듬감으로 훅에서 반복되는 브라스 멜로디가 아주 인상적인 곡인데요. 당당한 여자를 대표할 수 있는 단어가 하이힐이잖아요. 네, 그래서 하이힐이란 단어를 재밌게 압축해서 표현해낸 곡입니다.
네. 이제 저희가 뮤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옆에 공장에서 갑자기 펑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약간 연기 같은 게 보이기도 하고 뭐지 뭐지 하니까 불이 난 거예요.
네.
옆에 공장에서.
아, 네.
네, 다행히도 인명 피해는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 하이힐이 대박 예감이 나지 않은 그런 징조 아닐까.
다행이네요. 네. 아.
깜찍 발랄한 건 처음 해보거든요. 근데 요즘 소녀소녀한 친구들이 많은데 성인의 깜찍 발랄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번에 3집 미니 앨범 하이힐로 새롭게 돌아왔는데요. 정말 다들 노력도 많이 하고
곡들 너무너무 다 좋으니까 꼭 한 번씩 다 들어봐 주시고요.
멤버들의 각기 각 다른 매력이 보이니까 항상 다 많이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